하루 한 줌의 기적, 블루베리는 이렇게 드세요. 작지만 강한 열매 블루베리. 오늘은 슈퍼푸드의 왕 블루베리의 효능과 섭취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하고 함께 튼튼해져요. 블루베리 대표 효능. 항산화 폭탄, 안토시아닌. 블루베리가 슈퍼푸드로 불리는 이유? 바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 덕분입니다. 세포 노화를 늦추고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인지 기능 저하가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줄이고 기억력과 학습 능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화로 인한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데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됐습니다. 최근 연구에선 블루베리가 뇌의 신경 신호 전달을 개선하고 뇌혈류를 원활하게 하는데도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 건강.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지친 눈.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망막의 혈류를 개선하고 시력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심장, 혈관 건강. 블루베리의 식이섬유와 비타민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혈당 조절. 당분이 있긴 하지만 지아이 지수가 낮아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블루베리 먹는 방법. 하루 권장량은 약 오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으로 스무 알 정도가 권장됩니다. 생 블루베리. 신선한 블루베리를 깨끗이 씻어 생으로 드셔보세요. 자연 그대로의 영양을 가장 신선하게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단, 물에는 너무 오래 담그지는 마세요. 항산화 성분 손실 우려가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계절과 상관없이 활용하기 좋으며 냉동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추출량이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청색 색소이자 강력한 항산화제인데요. 냉동 처리 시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추출되기 때문입니다. 요거트, 샐러드, 스무디. 무가당 요거트나 오트밀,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스무디로 만들어도 훌륭합니다. 단, 설탕이나 시럽은 최소화해 주세요. 공복에 단독 섭취 가능할까요? 가능하지만 요거트나 오트밀 등과 함께 먹으면 혈당 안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과다 섭취 주의. 하루 한 줌 이상 과다 섭취 시 배탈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은 블루베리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입술이 붓거나 가려움증이 있다면 바로 섭취를 중단하세요. 꼭 씻어서 드세요. 생블루베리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충분히 씻어 농약, 벌레 등을 제거하세요. 곰팡이 핀 블루베리는 절대 금지. 곰팡이가 핀 블루베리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알만 상해도 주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냉동 블루베리. 냉동된 블루베리는 해동하지 않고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며 다시 재냉동하지 마세요. 세균 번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간단한 레시피 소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뭔가 색다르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블루베리 요거트 볼. 무가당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 견과류, 꿀. 오버나이트 오트밀. 전날 만든 오버나이트 오트밀 위에 얹어주세요. 블루베리 샐러드. 다양한 샐러드 야채, 닭가슴살, 블루베리, 올리브 오일 드레싱. 블루베리 스무디. 냉동 블루베리 한 컵, 바나나 반 개, 플레인 요거트 반 컵, 저지방 우유 반 컵, 얼음 세네 조각. 옵션으로 꿀 일 티스푼 혹은 치아시드 일 티스푼을 추가해보세요. 치아시드는 포만감이 더 오래 지속되도록 도와줍니다. 농도를 보고 필요에 따라 우유를 더 추가해주세요. 블루베리, 작지만 정말 강력한 과일이죠. 작은 열매 하나로도 건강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줌의 습관, 블루베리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루틴 함께 만들어가요.